안녕하십니까, 김나경 앵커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오늘 첫 소식은 스마트폰 중독으로 심각한 사건 사고들이 빈번히 일어나고 있습니다. 자세한 소식은 정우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정우진 기자입니다. 스마트폰을 하면서 길을 걷는 한 학생을 취재해 보겠습니다.
뉴진스 하이파이요.
아니 아니, 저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폰을 하면서 다니시나요?
뉴진스의 하이파이요.
미친놈 아니야? 세상엔 미친놈이 많습니다. 휴대폰으로 인해 더욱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. 이상 정우진 기자였습니다.
뉴진스의 하이파이요.
Cause I know what you like, boy. You're mine.